잉? 두 분 지금 저만 빼고 뭐 마시고 있는 거예요?
<clears throat> 아, 저는 오늘 당 충전이 필요해서 달달한 핫초코 한 잔 먹고 있었어요.
음.
저는 아메리카노요. 이 겨울의 쓸쓸함을 커피향으로 달래는 중이었거든요.
오, 마침 저 달달한 거 필요했는데 정우 씨, 저 핫초코 한 입만요.
아, 저 지금 방금 다 먹었는데. 네.
어.
아, 그건 걱정하지 마세요, 민주 씨. 이미 다 준비했으니까요.
다시 한번, 다시 한번.
아, <laughs> 아,
아, 저도 좀 힘드네요. 네.
아,
하다 보니까 네네.
괜찮습니다. 네.
네.
그 생각들이 멈춰 널 보는 나의 눈이 타버렸네. 너의 그 표정들은 날 미치게. 아, 예.
와. 감사합니다.
흔들어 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그냥 좀 불이 난다.